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육십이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자기 갈릴리의 귀인들과 더불어 잔치하였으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의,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이 확장되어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병든 자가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는 놀라운 일들이 갈릴리 전역에 퍼져 나아가게 된 것이지요.
이 소문은 결국 갈릴리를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탄, 탄생 당시 예수, 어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의 아들로 아버지 사후 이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헤롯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사람들은 죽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 예수가 된 것이다 라고 수군거렸지만 그는 목을 벤, 내가 목을 벤 요한이 살아났다라고 말하며 떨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그의 죄책감이 드러난 고백이었습니다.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사건은 헤롯의 삶에 깊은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그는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아 자신의 아내를, 아내로 삼았고, 이는 하나님의 율법을 정면으로 어긴 행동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당연히 이를 묵과할 수가 없었고, 그는 헤롯에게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은 옳지 않다고 정말 강하게 그를 책망했습니다. 헤롯은 요한을 옥에 가두었지만 한편으로는 그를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여기었기에 그의 말을 괴로워하면서도 달갑게, 어, 달갑게 들었습니다. 이처럼 요한의 진리가 헤롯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헤롯은 그의 진리를, 결국 진리를 끝까지 붙잡지는 못했습니다. 비극은 그의 생일 잔치에서 절정에 달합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자 헤롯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겠다고 그 딸에게 맹세합니다. 헤로디아는 이 기회를 이용해 딸을 시켜 요한의 목을 요구했고, 헤롯은 체면과 맹세 때문에 이러한 헤로디아의 딸의 요구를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죽음은 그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불안을 남겼고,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러한 공포가 되살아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편 헤롯이 죽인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진리를 용기 있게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된 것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며 예수님을 강하게 증거했고, 참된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세상 권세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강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했지요. 그의 삶과 죽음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길이었으며 그는 끝까지, 정말 끝까지 참된 진리를 붙잡으며 살아갔습니다. 이러한 요한의 삶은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너는 참된 진리를 끝까지 붙잡을 수가 있는가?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오늘 말씀과 같은 요한의, 요한과 같은 상황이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가 믿는 그 진리를 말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지요. 과연 그때에도 우리도 요한처럼 담대하게 그 진리를 붙잡으며 그 진리를 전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요한의 모습은 진리를 붙잡으며 진리를 증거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삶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세상의 인정이 아니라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주어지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요한은 요한의 희생은 예수님의 길을 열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참 진리를 붙잡을 때 우리는 세상의 압박에서 벗어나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헤롯은 결정적인 순간에 이러한 진리를 외면함으로 평생 동안 불안 속에 살아갔지만 우리에게는 진리를 받아들일 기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순간의 유혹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영원한 진리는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선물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두 가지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처럼 진리를 붙잡으며 끝까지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리고 헤롯처럼 진리를 외면하고 세상을 쫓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수고와 짐을 아십니다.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가정에서 겪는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우리의 수고와 짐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 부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번쯤은 주님의 말씀 앞에서 생각해 봅시다. 내가 매일 쫓는 것이 과연 나를 참되게 하는지. 돈, 성공, 칭찬은 잠깐의 기쁨을 주지만 절대로 우리의 영혼의 깊은 갈증을 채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진리했고, 그리고 그 증거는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바라옵기는 이 새벽 잠시 침묵 가운데 잠시 멈춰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봅시다. 내가 진정으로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참 진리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의 평화를 구하고 있는지 한번 나 스스로, 나 자신에게 돌아보며 물어봅시다. 오늘 하루 단 한 가지라도 그분을, 그분께 맡기는 결단을 해보십시오. 그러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히 채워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참 진리이신 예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 말, 너희를 나를 믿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깊숙이 새기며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우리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증거하는 빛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